잘 지내셨어요? 성주입니다. 오늘 아침에 엄마한테 전화가 왔어요. 야야, 3,000명 넘었던데 안 와? <laughs> 그래서 알죠? 그랬더니 야, 근데 왜 네 방송에 딴 방송이 쳐들어오노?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엄마 그거 내가 구독자 1,000명 이상 돼서 이제 광고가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는데? 그랬더니 꺼뿌지 뭐. 와, 딴 방송이 쳐들어오노. 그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엄마 그거 끄지 말고 끝까지 다 봐줘야 나한테 도움이 돼. 그랬더니 아, 그렇나. <laughs> 알았다 그래. 그러고 끊으셨어요. 너무 재밌죠? 지난 영상에서 중년을 위한 화이트 팬츠 스타일링 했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화이트 팬츠를 가지고 1 곱하기 7, 7일 동안 돌려 입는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거니까요. 제 신체 사이즈 말씀드리면 키는 158이고요. 몸무게는 47에서 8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나이는 50대 양띠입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성주언니패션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타일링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화이트 팬츠, 스니커즈 소개해 드렸는데요. 많이들 문의해 주셨어요. 팬츠는 NILI LOTAN이라는 미국 브랜드이고요. 여유 있는 슬림 핏이에요. 신축성이 있는 소재이고요. 스니커즈는 PRIMABASE라는 이탈리아 핸드메이드 스니커즈예요. 속굽이 한 3cm 정도 있어서 키가 커 보이죠. 빈티지한 가죽에 카멜, 레드, 블랙 액센트가 있기 때문에 코디하기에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같이 코디한 블라우스는 gather 프릴, 그리고 어깨 쪽에는 퍼프가 있는 패턴 블라우스입니다. Cleric 셔츠에 있는 화이트 칼라, 화이트 cuffs가 특징인 블라우스고요. 실크 100%의 아페스 제품입니다. 여유 있는 실루엣이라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데 퍼프 슬리브를 구매하실 때 조금 신경 쓰셔야 되는 게, 지금 제가 입은 블라우스도 제 어깨선보다는 안쪽에서부터 소매가 시작이 되고 퍼프가 있는데도 사실 어깨가 넓어 보여요. 그래서 그런 거 감안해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오버사이즈 베이지 트렌치코트 입어봤어요. 제가 보통 사이즈 36 정도 입는데 이거는 42예요. 제가 구입할 때 남아있는 사이즈가 이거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어차피 오버사이즈니까 상관없죠 뭐.
이탈리아 브랜드 아쉬 혹은 하쉬라고 해요. 이탈리아 브랜드 제품이고요. 여밈이 따로 없어서 그냥 이렇게 오픈해서 입어도 되고요. 또 제천 벨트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묶어 입어도 됩니다. 허리를 조금 높여서 해주면 조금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겠죠. 그리고 하의가 슬림하니까 상의는 이렇게 오버사이즈로 입어주면 키 작은 저한테도 괜찮아요. 그리고 브라운 크로스백을 매봤습니다. 키가 작은 사람들은 큰 사이즈 백은 오히려 키를 작게 하니까요. 주의하시고요. 물론 저는 예전에 큰 사이즈 백을 좋아했었기 때문에 그냥 매기도 했어요. 크로스로 안 매고 숄더로 해봤는데요. 사실 저는 어깨가 좁아서 자꾸 흘러내려요. 그래서 크로스로 매는 게 훨씬 더 편한 것 같아요. 두 번째 스타일링입니다. 올 캐시미어 소재의 짧은 가디건을 매치해봤어요. 단추를 잠그고 단독으로 이렇게 입어주면 예쁜 것 같아요. 이번 봄에 트렌디한 아이템이니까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물론 단추 풀고 아우터로 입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벨트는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베이지 브라운 뱀피와 블랙 가죽이 두 줄이 연결이 되어 있어서 컬러 코디에 굉장히 유용한 디자인이고요. 스니커즈 컬러하고도 연결이 잘 되고 있어요. 여기에 코튼 린넨 소재의 오버사이즈 재킷을 코디해봤습니다. 컬러는 아주 라이트한 베이지예요. 단추는 one button으로 되어 있고요. 실루엣이 아래로 살짝 좁아지는 그런 형태입니다. 역시 블랙 숄더백 맸고요. 머플러는 린넨 소재이고요. 그린하고 블루가 체크로 되어 있는 그런 패턴이에요. 린넨이지만 봄, 여름에 하기에 적당한 그런 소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추를 여미고 입어봤더니 별로예요. 오픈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스타일링입니다. 화이트 티셔츠, 누구나 다 있는 레터링 티셔츠입니다. 저는 벨트 했지만 벨트 안 해도 될 것 같고 바지 안으로 앞쪽만 넣어도 되겠습니다. 여기에 슬림한 블랙 바이커 재킷 코디해봤습니다. 그리고 블랙 브라운의 사각 클러치 들어주었고요. 클러치에 블랙 브라운, 벨트에 베이지 브라운 블랙, 그 다음에 스니커즈에 카멜 블랙 컬러 코디 잘 했죠. 여기에 가벼운 머플러 하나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머플러가 너무 무거워지면 키 작은 사람들 좀 불리하거든요. 네 번째 스타일링 해봤습니다. 루즈한 빈티지 블랙 티셔츠 입었어요.
라운드 네크라인에 트임이 있어서 V 네크라인처럼 보이고요. 트임의 그 정도가 아슬아슬하게 정말 예쁜 포인트까지 트여 있어서 너무 예쁘고, 앞에 화이트로 동그라미와 일자가 빈티지하게 그려져 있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정말 제가 애정하는 아이템이에요. 한 20년 정도는 된 것 같습니다. 코스믹 원더라는 일본 브랜드이고요. 여기에 오버사이즈 재킷 입어봤습니다. 아까 트렌치코트하고 같은 브랜드예요. 사이즈는 40이고요. 어차피 오버사이즈니까. 그리고 black and white 가벼운 머플러 이렇게 해줘봤습니다. 그리고 돌려 하지 않고 그냥 늘어뜨려서 이렇게 해봤어요. 가벼우니까 늘어뜨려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스타일링 해봤습니다. 심플한 화이트 티셔츠에 생지 데님 오버사이즈 재킷 입었습니다. 화이트 셔츠는 앞에 조그맣게 아미라고 프린팅이 되어 있어요. 역시 국민 영웅 BTS입니다. 그리고 이 생지의 컬러가 좀 진해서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뒤에 자수로 화이트로 이렇게 글자가 새겨져 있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오픈해서 입을 수도 있고요. 단추 하나 정도만 채워서 이렇게 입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생지 데님이 좀 뻣뻣하니까 착용감은 그닥 좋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너무 멋스러운 나머지 제가 첫눈에 반해서 구입했던 제품이고 언더커버에서 구입한 제품입니다. 여섯 번째 스타일링입니다. 그레이에 크롭된 스웨트셔츠예요. 밑단하고 소매 밑단 단처리하지 않고 그냥 잘라서 말려 올라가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 앞에 이렇게 화이트로 조셉이라고 프린팅이 되어 있어서 화이트랑도 잘 연결이 되고, 셔츠가 짧으니까 키도 커 보이고 젊어 보이고 아주 마음에 드는 디자인입니다. 아우터로 니트 가디건 입어봤습니다. 컬러는 차콜 그레이이고요. 모헤어 울 나일론 혼방 소재예요. 사이즈는 X small인데 오버사이즈라서 이 정도 핏이 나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화이트, 그레이, 블랙, 모노톤 coordination이 되었습니다. 여밈은 따로 없고요. 그냥 오픈해서 이렇게 입고 아니면 바지에 있는 벨트 빼고 겉으로 벨트 니트 위에 해서 그렇게 코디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린넨 소재의 라이트 그레이, 블랙까지 연결되는 체크 소재의 머플러를 해줘 봤습니다.
일곱 번째 스타일링입니다. 라이트한 그레이의 후디 셔츠인데요. 제가 저지 소재로 된 캐주얼한 거 말고 후디 스웨터를 찾고 있었는데 지난 시즌에 코스에서 이렇게 저지 소재의 후디가 나왔는데 조직이 스웨터처럼 그렇게 보여서 너무 예뻐서 바로 구입했던 아이템이에요. 여기에 블랙 재킷 코디해봤습니다. 이거는 이자벨마랑 제품이고요. 소재는 울실크 혼방이고요. 이렇게 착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고 여밈은 없어요. 그래서 가디건처럼 그렇게 입을 수 있고 뒤트임이 중앙에 있습니다. 그리고 벨트고리가 뒤에 있는데요. 이게 너무 낮게 되어 있어서 저는 빼고 그냥 입습니다. 네, 이렇게 7개 스타일링 해보았습니다. 예쁜 모델만 보다가 제가 입은 거 보니까 현타 오시죠? <laughs> 네, 여러분들의 화이트 팬츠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제 잠을 좀 못 잤더니 얼굴에 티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다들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잊지 마시고 구독 안 하신 분 구독해주세요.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